자, 오늘은 베란다 탄성을 왔습니다. 베란다 탄성을 왔는데, 지금 고객분이 돈을 인테리어 금액을 많이 쓰지를 않아서 지금 바닥 타일하고 지금 벽 타일하고 다 그냥 쓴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도 지금 바닥 쪽에 이렇게 턱이 있는데 지금 이쪽 부분에도 다 금이 가 있고, 자세히 보면 이게 전부 다 이렇게 터지고 금이 갔습니다. 금이 가 있고, 그리고 이쪽에 모서리 같은 데 보면 이게 다 지금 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쓴다고 합니다. 고객분이 그냥 쓴다고 했습니다. 업체 사장님도 이거 견적에 안 들어갔으니까 이거 타일을 지금 깨진 것도 있고 이렇게 떠 있는 것도 있는데 그냥 쓴다 했는데, 제가 업체 사장님께 말씀을 드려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을 제가 지금 쌌습니다. 실리콘을 싸서 지금 실리콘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근간대를 메꿀 겁니다. 그리고 근간대를 메꾸면서 이 실리콘이 이게 접착력이 굉장히 좋은 실리콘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실리콘을 메꾼 다음에, 아이고, 지금 한 손으로 화면을 보고 하려니까 실리콘의 작업이 잘 안 되네요. 아무튼 이렇게 실리콘으로 메꾸면 이 사이에, 틈 사이에 실리콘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뜰 수 있는 게 오랫동안 그래도 이제 버틸 수가 있습니다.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이렇게 공사가 되겠고, 그리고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탄성을 덮기 때문에 또 탄성도 인장력이 강해서 이걸 좀 오랫동안 타일이 버틸 수 있게끔 그렇게 될 거고, 그리고 지금 근간대도 다 메꿔질 거고, 지금 벽체가 예쁘게 지금 벽체까지 이제 여기서 이런 타일도 되게 지저분하죠. 이런 타일까지 다 완벽하게 지금 탄성 코트로 마감할 예정이고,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물이 쓰는 곳입니다. 이쪽에 물 쓰는 곳인데, 여기에 이쪽 하부 쪽에 물이 닿으면 탄성 코트가 다 부풉니다. 부풀기 때문에 지금 여기 지금 타일 하시는 사장님 계시죠? 타일하는 사장님께서 지금 이쪽에 하바퀴를 전부 다 돌려주실 겁니다. 지금 이쪽에 하바퀴를 다 돌려서, 여기도 마찬가지고 하바퀴를 돌려서 지금 탄성코트, 하바퀴에는 이제 탄성코트를 칠 안 하고 그 위로, 하바퀴 위로 탄성코트를 칠해 갖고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.
지금 아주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 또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보면 이게 타일 하도제를 지금 해놨거든요. 타일 하도제를 먼저 발라놨습니다. 이 타일 하도제 발라놓고 탄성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접착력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하도제 바르고 탄성 마감합니다. 여기 타일 들뜬 자리 실리콘 싸갖고 이렇게 해놨고, 지금 탄성이 탄성기가 있기 때문에 이 잡아주는 힘이 엄청 셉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타일 위에까지 해서 지금 이렇게 마감된 모습입니다. 자, 바닥도 이렇게 같이 바닥에 타일 이렇게 깔끔하게 됐죠. 지금 타일까지 전부 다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됐습니다. 자, 완벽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.